안녕하세요. 저는 방구석 헤지펀드 매니저 라일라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data scientist로 일하고 있는데요. 제 취미는 매일 주식 데이터를 받아서 코드를 돌려 전략을 만들고 돈을 잃던 벌던 제 돈을 투자해 전략을 실험해보는 것입니다. 주식은 사는 건 쉬워도 잘 파는 건 예술의 영역이라고 하곤 하는데요. 특히 주식은 항상 천천히 올라가지만 내려가는 건 벼랑 끝에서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최적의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공부해봐요. 많은 분들이 엔비디아는 지금 너무 비싸고 더 이상 과연 성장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는데요. 저는 올해 삼월 이천십구 년 이후로 오 년 만에 다시 오프라인으로 개최한 엔비디아 컨퍼런스 이천이십사 년 지티씨에 다녀왔는데요. 현직 data scientist로서 엔비디아의 지피유와 쿠다를 이용해 딥러닝 모델을 매일 트레이닝하는 저로서는 엔비디아가 앞으로 계속 모든 산업에 에이아이가 스며들 때까지 성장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현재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보면 현재 가격과는 엄청난 괴리를 보여주는데요. 이것은 엔비디아의 현재 성장이 끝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는 스토리가 가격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제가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엔비디아를 팔아야 할 하나의 순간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성장주들의 특징을 알아보아 봅시다. 성장주는 미래에 큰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회사의 주식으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 주식입니다. 매출과 이익이 빠르게 증가하고 벌어들인 돈을 재투자하며 주가 변동성이 크고 미래의 성장 가능성에 중점을 둡니다. 성장주들은 대부분 일 년에서 이 년에 걸쳐서 주식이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어느 순간 그 위에서 횡보하며 갑작스러운 급락을 하곤 합니다. 대부분 주식을 접하는 분들은 그 주식이 급상승하고 나서야 지인, 친구, 가족 등에게 추천을 받으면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그건 이미 성장 스토리를 가격이 선반영하고 횡보 중이며 그때 들어가면 이미 늦을 뿐만 아니라 모멘텀이 끝나고 나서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요. 이런 주식들은 모두 두 가지 공통점 패턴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성장은 언젠가 멈추고 하락이 시작되면 끝도 없이 내려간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공통점은 이 주식들의 가격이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 이하를 찍고 내려가면 그때부터는 엄청난 대하락장이 시작되거나 아니면 횡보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저는 각 시대를 대표하는 유명한 성장주 차트들을 함께 볼까요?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개인용 컴퓨터의 대중화와 함께 성장했습니다. 윈도우 운영체제와 오피스 소프트웨어의 성공 덕분에 큰 성장을 이뤘죠. 또 시스코는 인터넷 인프라의 급속한 확장과 함께 성장하며 네트워크 장비 시장의 선도 기업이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인텔은 반도체 칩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로 피씨와 서버 시장의 성장에 크게 기여했답니다. 이천 년대에는 구글이 검색 엔진 시장을 지배하며 성장했어요. 다양한 디지털 광고 플랫폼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며 급성장했죠. 아마존은 온라인 소매업의 선두주자로 전자상거래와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의 성공으로 큰 성장을 이뤘어요. 애플도 아이팟, 아이폰, 아이패드 등 혁신적인 제품 출시로 엄청난 성장을 기록했답니다. 신적인 제품 출시로 엄청난 성장을 기록했답니다.
이천십 년대로 넘어가면 메타는 소셜미디어의 거인으로 자리 잡았어요. 광고 수익과 사용자 기반의 급속한 확대로 성장했죠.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의 선구자로 지속 가능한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하며 큰 성장을 이뤘어요. 넷플릭스도 스트리밍 서비스 시장을 개척하며 콘텐츠 제작과 글로벌 구독자 확대를 통해 성장했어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대입니다. 엔비디아는 지피유 기술의 선두주자로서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 게임 산업에서 큰 성장을 이루었어요. 줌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동안 원격 근무와 온라인 교육의 필수 도구로 부상하며 급성장했죠. 보시는 차트는 줌 지엠의 주가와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줌은 이천이십 년 팬데믹 동안 급격히 성장했는데요. 재택근무와 온라인 교육이 확산되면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면서 매수 타이밍을 맞췄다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매도 타이밍입니다. 주가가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다시 하락하면서 매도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팔았다면 높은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겠죠. 줌의 주가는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현재는 삼 년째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항상 최고점에서 팔려고 하는 것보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았으면 좋았을 것입니다. 이제 엔비디아로 돌아와서 엔비디아의 이천십구 년부터 차트를 보면 첫 번째 매수 시점은 이천이십 년 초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할 때였습니다. 그 후 주가가 급등하여 이천이십이 년 초에 첫 번째 매도 시점이 도래했습니다. 그리고 거의 오십 퍼센트 넘는 하락을 보이고 이천이십이 년에 풀매수했다면 지금 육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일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엔비디아의 매도 타이밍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주가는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계속해서 상회하고 있으며 이는 여전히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매도보다는 보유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결론, 존버하셈. 엔비디아의 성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성장주를 매도하는 최적의 타이밍을 잡는 것은 쉽지 않지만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과 같은 신의 지표를 활용하면 보다 전략적인 매매가 가능합니다. 오늘도 저희 전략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backtest로 보고 싶은 내용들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방구석 헤지펀드 매니저 라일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